10월 23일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욥기 41장 18절부터 22절 말씀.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빛을 발하고 그것의 눈은 새벽의 눈꺼풀 빛 같으며 그것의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며 그것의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갈대를 태울 때에 솥이 끓는 것과 같구나. 그의 입김은 숯불을 지피며 그의 입은 불길을 뿜는구나. 그것의 힘은 그의 목덜미에 있으니 그 앞에서는 절망만 감돌 뿐이구나. 아멘.
욥기 41장에서 하나님은 리워야단의 강력함을 묘사하시며 인간의 무력함을 깨닫게 하십니다. 리워야단은 인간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존재로 이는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한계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만을 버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멸하시고 겸손한 자를 들어 사용하십니다. 또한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절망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붙잡는 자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소중히 여기고 오늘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겸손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맡기신 사명을 끝까지 붙잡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